네, 고맙습니다. 마이크 켜놨어? 마이크 켜놨냐? 그러니까 내가 안 들리지. 내가 목이 쉬어서 목소리가 안 나오는데. 시민 여러분, 좀 마이크를 바꿨습니다. 아니, 일자리를 세금으로 만듭니까?
아니요.
기업이 투자하고 싶어야 일자리가 만들어지는 거 아닙니까? 저는 대통령이 되면 많은 일자리 만들어주는 기업인 업고 다니겠습니다. 해외 나간 공장 국내로 다시 들여오는 그런 기업이 있으면은 규제 풀어주고 세금 깎아주고 업고 다니겠습니다, 여러분. 참 이 민주당 정권이 한 짓을 얘기하려면은 밤새 얘기해도 부족합니다, 여러분.